방금 전에 이제 이혼해서 안 풀리는 여자들을 여쭤봤다가 이번에는 이혼하고 나서 더 잘 풀리는 여자들 특징 어떤 게 있어요?
결혼을 했다가 남자 사주가 너무 이 사람 발목을 잡고 있어서 안 풀린 케이스였다가 이혼하고 정말 몸이 가볍고 양쪽 날개를 펼칠 수 있고 자기 마음대로. 그러니까 그런 말들을 해요. 제가 결혼을 했는데 결혼할 때 너무 신랑 때문에 힘들어서 지금 이혼하고 나니까 너무 가볍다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잘 됩니다.
아, 그런 분들은 아,
긍정 마인드. 그러니까 네, 그냥 그 전에를 과거를 따지기 전보다 미래지향적인 사람들. 그리고 어, 물론 사주가 좋아서 그렇고 주변 사람을 활용을 잘해서 그렇고 어, 자기 일을 잘해서 그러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어, 사람마다 직업이 다 틀리듯이 자기 행복이잖아요. 그러니까 이혼하고 나서 정말 살 것 같은 사람들은 잘 풀리고요. 어, 이혼을 하고 나서 나는 진짜 이혼만, 이혼만 하고 싶었는데 이혼하고 나면 살 것 같다 했는데 또 그 부정적인 사람들은 안 풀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사주도 중요하고 긍정 마인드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냥 뭐 천만 원이 있던 백만 원이 있던 그냥 긍정적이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돼요. 근데 남편을 의지하고 남편 돈으로 살고 뭐 주변 뭐 부모님 돈으로 살고 의지하다가 자기가 뭔가 했을 때 브레이크가 걸린 현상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열심히 사는 사람들한테는 되고요. 주변 대인관계가 좋은 사람들은 분명히 됩니다. 그리고 어, 사업하는 사람도 있고 직장 다니는 사람도 있고 뭐 공무원인도 있고 여러 직업이 많아요. 뭐 해외 타국도 왕래하는 사람도 있고 뭐 의사, 박사, 판사. 여, 요즘 여성들이 직업이 되게 좋잖아요. 근데 어, 직업이 좋다고 해서 다 출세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때그때마다 주변 따라 아니면 그 기운 따라 자기 기운이 좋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승격 승진을 한다, 아니면 집을 산다, 뭐 부동산을 매입을 한다, 아니면 뭐 주식을 한다, 아니면 뭐 비트코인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때 이제 운이 맞았을 때 대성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지금 사주에 있어요. 그런 거니까 꼭 남편 탓은 아니지만 혼자 잘 될 수 있는 사주는 어, 그러니까 결혼해서 안 풀리다가 혼자 이혼하고 잘 되는 케이스는 남편 사주가 너무 이 사람이 힘들게 해서 안 맞아서 상극이었을 때 너무 힘들게 했을 때 안 된 거고요. 그냥 벗어났을 때는 훨씬 더 날개를 달 수 있는 형국이죠.
아 그런 특징들을 갖고 있다.
네, 있어요. 분명히 사주 안에 있어요. 근데 옛날하고 틀리게 요즘 사회생활 잘하는 여성들이 어, 좀 많이 지니고 삽니다. 그래서 어, 어떤 사람들은 이제 되게 누리고 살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아요. 여행 가고 싶고 옷 잘 입고 싶고 좋은 밥 먹고 싶고. 그런데 받쳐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하고 싶으면 그에 마땅하게 일도 해야 되고 자기를 갖춰야 되는데, 그런 거를 갖춰놓지 않고 무조건 잘 사는 사람처럼 어, 돈이 많은 사람처럼 잘 먹고 잘 놀고 잘 쓰고 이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모든 시작점은 진짜 아플 때가 있어야 돼요. 진짜 힘들 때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정말 잘 살고 싶고 돈을 많이 벌고 싶으면 저축을 많이 해야 돼요. 한 푼도 안 써야 돼요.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응집을 해야 돼요. 그냥 가둬놔야 돼요. 그래서 그 시기가 넘어가야 종잣돈을 마련하고 그 시기가 넘어가야 잘 풀리는 거죠. 첫째로 귀가 얇아서 안 되는 사람이 있고 귀가 얇아서 잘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욕심이 많아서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욕심이 많아서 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요, 이 운 자체로는 참 교묘해서 어 뭐라고 얘기할 수, 딱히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데, 그 시절에 딱 맞게, 그러니까 그 연도가 운이 들었을 때 뭔가 했을 때, 그리고 어 내가 운이 나빴을 때 뭘 했을 때하고 분명히 틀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주를 보세요. 어 점쟁이를 찾아가든지 뭐 철학하신 분을 찾아가든지 그냥 참고로 들을 수 있는 잘 보시는 분한테 찾아가서 인생의 일기예보를 자꾸, 자꾸 듣고 자기 걸로 만드세요.